안녕하세요. 다른 커피 생활의 바리스타 염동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입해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드리퍼죠. 트리콜레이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배송이 왔을 때 이 케이스 안에 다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외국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 걸 보니까 이걸 서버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캠핑 하시는 분들이나 야외에서 커피 자주 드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서버 겸 케이스 겸 이렇게 세 개를 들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본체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챔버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이게 구멍이 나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두고 물을 이렇게 부으면은 골고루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챔버입니다. 다른 회사에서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캠핑 갈 때는 드립 주전자를 안 가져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냥 뜨거운 물을 부어버리 하니까. 그래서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대충 부어도 물이 골고루 원두에 젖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체 생김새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냥 원기둥처럼 생겼죠. 보통 사용하는 드리퍼들은 대부분 이렇게 원뿔형 conical 모양으로 생겼는데 조금 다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추출구가 있습니다. 추출구는 구멍이 이렇게 일자로 나여 있지 않고 약간 곡선으로 이렇게 나여 있어요. 원 모양은 동그랗고요. 쉐입이 약간 다른 모양으로 생겼는데 이렇게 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테스트 해봤을 때 이게 효과적이란 얘기겠죠. 이 밑에 받침대는 여기에다 필터를 놓는 건데 여기 위쪽은 조금 오돌토돌하게 되어 있어요. 아마도 필터가 이 추출구를 완전히 막는 걸 방지하려고 살짝 띄워놓은 것 같습니다. 이게 재질이나 마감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49,000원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 확실히 마감이나 퀄리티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는 데가 있는데 이게 약간 서버 위에 잘못 넣으면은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움직여요. 그래서 좀 잘 놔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놓으면은 이게 보면 이렇게 살짝 기울어져 있더라고요. 재질은 이게 트라이탄이라는 플라스틱인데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보통 젖병 소재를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뜨거운 물을 사용해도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재질입니다. 제가 이거 갖고 온 이유는 얘도 플라스틱인데 얘가 5,000원이에요. 제가 5,000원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얘가 마감이 훨씬 좋아요. 그렇다고 얘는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냐? 뭐 그렇진 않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그래서 거의 가격이 10배 차이가 나는데 이 마감이나 이런 약간 날카로운 부분이 좀 더 없어요. 좀 마감이나 이런 거는 트리콜레이트가 조금 아쉽다 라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외관은 대충 설명해 드렸고요. 일단 추출 특징에 대해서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콜레이트 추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먼저 이 바이패스라는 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바이패스가 뭐냐면은 저희가 커피를 추출할 때 이 추출수가 원두에 닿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원뿔형 dripper들은 바이패스가 꽤 많이 일어나거든요. 하지만 이런 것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아마 이런 원통형의 원기둥 모양으로 디자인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패스가 제가 느꼈을 때는 바이패스가 그냥 원뿔형 이런 conical 형태의 dripper보다는 확실히 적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바이패스가 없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외국 바리스타들이 이쪽 안쪽에 실리콘을 발라서 바이패스를 더 줄이려고 하거든요. 그 말은 이 순정 상태에서는 바이패스가 일어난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그래도 이런 보통의 dripper보다는 바이패스가 적긴 적었습니다. 이게 바이패스를 줄여서 그런 건지 형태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추출 수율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보통 dripper로 브루잉을 내렸을 때 한 20%, 22% 뭐 이 정도에서 많이 추출을 하는데 트리콜레이트는 정말 낮게 나와도 22%, 21%, 그리고 높게 나오면 24%, 5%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손쉽게 높은 수율의 커피를 얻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좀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커피 도구라는 거죠. 맛을 떠나서 굉장히 효율적인 추출 도구라는 거는 부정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리오 V60과 비교해도 같은 레시피로 같은 원두 굵기로 내려도 수율도 높고 농도도 높고 그리고 추출 시간도 길었습니다. 보통 이런 하리오 V60 같은 경우는 2분 30초, 길어야 한 4분 이내로 다 끝났는데 트리콜레이트 같은 경우는 짧아야 4분, 길면 한 8분, 9분까지도 나왔습니다. 물론 원두 굵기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정상 추출 범위 안에서는 추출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트리콜레이트 사이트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봐도 보통의 dripper보다 확실히 추출 시간은 길게 적혀 있습니다. 트리콜레이트는 굉장히 원두의 개성을 표현해주기 좋은 dripper 같아요. 그냥 원두가 가진 그 느낌, 맛을 굉장히 솔직하게 표현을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나쁜 원두나 로스팅이 잘못됐을 때는 굉장히 쓰거나 그 원두가 가지고 있는 결점이 굉장히 잘 드러나더라고요. 로스팅이 잘 됐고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원두를 사용했을 때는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줍니다. 제가 중배전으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커피는 약간 쓰게 나왔어요. 물론 원두 굵기를 조금 굵게 해서 줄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혀에 남는 맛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약간 쓴맛이 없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약배전으로 좀 좋은 퀄리티의 원두를 볶아서 테스트 해봤을 때는 산미, 단맛, 그 다음에 쓴맛의 밸런스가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되게 균형 잡힌 커피가 추출됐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원두가 가진 맛을 표현을 잘해주는 dripper이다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바리스타가 별로 할 게 없는 dripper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트리콜레이트에 대한 설명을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제가 사용한 레시피에 대한 설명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eelings overflow.